네, 저는 그 수연이 어, 아빠이고요. 박지현 집사 이번에 권사 추천받은 박지현 집사 남편입니다. 현재 일산에서 거주하고 있고 부동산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을 처음에 어, 만난 거는 태어날 때부터 모태 신앙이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었고요. 어, 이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거는 이제 중학교 때 예배 드리고 수련회 가서 이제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 살아계신 거를 좀 체험으로서 어, 경험을 하다 보니까 좀 하나님 역시 살아계시구나, 좀 무섭다, 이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저희 너무 사진이 크게 나와서 좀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laughs> 네, 얼굴 잘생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집사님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대답하고요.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신앙에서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이나 사건은 혹시 있을까요?
어, 사람이라고 하면은 저는 아기 때부터 이렇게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어, 당연히 이제 조용기 목사님이라고 말씀 드릴 것 같습니다. 그때 그곳에서 수련회 가서 어, 만났던 하나님이 가장 큰 사건이지 않을까. 그 위치나 장소, 그 오산리 기도원 한 열다섯 번째 줄쯤 될 것 같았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인격적으로 만났던 기억이 납니다.